김해 어, 삼계동 요 강일병원 맞은편 성우 숯불구이집 왔습니다. 여기에 직접 고기를 사가지고 고기를 사서 먹는데 아주 저렴하고 어, 싱싱하네요. 이 주위에 어머니 요 이분 하시가 아, 병문안 왔다가 가족끼리 점심 식사 겸 또 잘한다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자, 성우 숯불갈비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엄청나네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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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네. 요 가족끼리 이렇게 누워있어.
나 뭐, 뭐, 누워서 먹고. 생으로 먹어요?
자, 유진아, 유진아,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
생각하게.
좀 많이 많이 하자. 한 숟가락 자.
이거, 어, 오,
음, 이거 좀 비벼야 된다. 어, 잘 탄다.
하는 게
어, 잘 탔다.
아, 엄마, 엄마 말 들으니까 진짜 좀 더 맛있는데요?